안녕하세요. 더미라클 제임스 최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요, 잠언 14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 부분을 가지고요, 하나님 말씀도 확인해보고 함께 영어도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 영어 공부 같은 경우는요, 우선 문법적 사항과요, 문장 구조 분석해보도록 하겠고요. 이를 토대로 문장 구역별 해석까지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나님 말씀도 확인해보고 영어 공부도 하는 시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verbs chapter 14 verse 6. A mocker seeks wisdom and never finds it, but knowledge comes easily to those with understanding. Proverbs chapter 14 verse 7. Stay away from fools, for you won't find knowledge on their lips. Proverbs chapter 14 verse 8. The prudent understand where they are going, but fools deceive themselves. Proverbs chapter 14 verse 9. Fools make fun of guilt, but the godly acknowledge it and seek reconciliation. Proverbs chapter 14 verse 10. Each heart knows its own bitterness, and no one else can fully share its joy.
그러면 분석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 mocker seeks wisdom and never finds it, but knowledge comes easily to those with understanding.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맨 앞에 나와져 있는 a mocker, 여긴 당연히 주어가 되겠죠. 명사니까요. 문장 맨 앞에 나와 있는 명사 주어다라고 하는 거 잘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요. seeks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 잘 기억하셔야 될 거 나와져 있죠. 어떤 겁니까? 주어 동사의 수일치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수 처리되어져 있을 때는 어떻게 s 처리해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앞에 명사가 어떻게 s가 붙어 있죠? 그럼 복수죠. 이럴 때는 s가 앞에 붙어 있으니까 동사는 아무것도 붙지 않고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가 하나씩만 붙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기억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가 일어나야 된다는 점 꼭 잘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이 앞에가 뭐였습니까? 단수였죠. 그래서 여기 s 붙어서 나와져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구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wisdom은 목적어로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nd 접속사입니다. 자, 접속사라는 거 언제 쓰입니까? 이렇게 절, 절은 뭐죠? 주어와 동사로 구성된 걸 얘기해 주죠. 주어와 동사로 된 절과 절 사이를 이렇게 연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얘가 들어와야 절을 더 연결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부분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never가 되어진 여기는요, 빈도부사가 되겠죠. 자, 빈도부사의 위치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빈도부사는 어디에 위치해야 됩니까? 조동사나 비동사 뒤에 위치해야 되겠고요. 또 이 빈도부사가 어디에 위치해야 된다? 일반 동사보다는 앞에 위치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빈도부사의 종류 좀 정리해 봅시다. 자, 우선은 100%입니다. Always가 되겠죠. 항상을 얘기해 주는 거가 되겠습니다. 80% 같은 경우는 usually, often, 종종이나 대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50% 같은 경우는요. 어떤 겁니까? sometimes죠. 때때로 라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자, 거의 부정에 가까운 겁니다. 10% 정도 하는 것, seldom, rarely, scarcely, hardly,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절대로 하지 않는 거죠. 0% never가 있습니다. 절대로 뭐뭐하지 않는으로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빈도부사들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앞에서 봤었던 그런 위치를 잘 지켜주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요. 여기 never 나와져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뒤에 일반 동사 나와져 있죠. 그래서 일반 동사 앞에 never가 위치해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finds라 되어져 있는 여기는 동사가 되겠고요. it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But 접속사고요. knowledge 여기 주어가 되겠죠. Comes 동사가 되겠습니다. easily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To those라 되어져 있는 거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With부터 시작해서 understanding이라 되어져 있는 게 전치사 구입니다. 형용사 역할을 해주면서 those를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역할이 가능해요. 하나는 어떤 역할? 부사 역할이죠. 가장 많이 쓰이는 것. 그 다음에 지금 쓰여져 있는 형용사 역할이 가능하다는 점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7절입니다. Stay away from fools, for you won't find knowledge on their lips 라 되어져 있네요. Stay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명령문으로 되어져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어 you가 생략되어져 있고요. 동사 원형이 구성되는 경우는 명령문인 거죠. 그리고 이럴 때는 해석 어떻게 한다? 뭐뭐 해라라고 해석해주면 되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동사 플러스 그리고 부사 형태로 쓰여져 있는 거죠. Stay away. 이건 뭡니까? 이어 동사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from fools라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는 전치사구가 되겠고요. 부사 역할입니다. For 여기는 접속사로 쓰였어요. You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Won't find 여기 동사가 되겠습니다. Knowledge 여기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On their lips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for이 접속사로 쓰였을 때는요. 뭐뭐 때문에로 쓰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Because와 비슷한 의미로 쓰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요. The prudent understand where they are going, but fools deceive themselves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8절입니다. The prudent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e 플러스 형용사죠. 복수명사 처리가 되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형용사한 사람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Understand 여긴 동사가 되겠고요. Where부터 시작해서 going까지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여기 뭐가 되겠다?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구성인데요. 의문사 절로서 명사절로 이렇게 쓰임을 받고 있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의문사가요. 의문문을 이끌지 않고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의문사 자체가 종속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명사절 역할을 하게 되니까 잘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where는요. 접속사이자 부사 역할을 해주는 거가 되겠고요. They가 주어, are going 여기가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but은 접속사죠. Fools라 되어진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Deceive 여기가 동사입니다. Themselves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themselves라 되어져 있는 거는 재귀대명사죠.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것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 누굽니까? 여기 있는 fools라고 되어진 이 친구랑 요 themselves라 되어진 이 친구가 어떻다?
동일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동일한 거는 사실은 목적어가 쓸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귀대명사만 이렇게 목적어로 쓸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9절 가겠습니다. Fools make fun of guilt, but the godly acknowledge it and seek reconciliation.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Fools라 되전 여기가 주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Make fun of 동사죠. 여기 전체 구동사입니다. Guilt라 되전 여기가 목적어, but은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The godly 주어죠. the 플러스 형용사입니다. 여기도요. Acknowledge 여기가 동사로 쓰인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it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And 접속사 또 나와져 있고요. Seek 여긴 동사가 되어 있고요. Reconciliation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10절입니다. Each heart knows its own bitterness and no one else can fully share its joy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each heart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참고로 each라고 하는 친구는 뒤에 무조건 단수 명사를 갖고 와야 됩니다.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heart에 s 붙어 있지 않은 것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 뒤에 좀 이따 보겠지만 단수 동사 이렇게 s 붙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each 플러스 단수 명사 플러스 단수 동사입니다. 수일치에 적용시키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나의 용법으로 기억해 놓으셔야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knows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가 되어 있고요. Its own bitterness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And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No one else 주어입니다. Can share 여기는 동사가 되겠는데요. 조동사 플러스 일반 동사로 나왔을 때는 일반 동사는 꼭 동사 원형 나와야 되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can 플러스 동사 원형 같은 경우는 능력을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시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fully라 되어진 여기는 부사가 되어 있고요. Its joy는 목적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문법적 사항과 문장 구조는 요 정도로 정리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문장 구조랑 문법적 사항 분석했으니까요. 문장 구역별 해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문장 구역별 해석, 의미 구역 끊는 거죠. 구나 절 단위로 끊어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치사나 접속사 앞에서 또는 부사나 문장 부호 앞에서 끊어가시면 편하게 절과 구를 끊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A mocker seek wisdom. 비웃는 자는요, 지혜를 구한다라고 합니다. And never finds it. 그리고 절대로 그것을 얻지 못한다. But knowledge comes easily. 하지만 지식은요, 쉽게 찾아온다고 합니다. To those with understanding. 명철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그래서 비웃는 자가 지혜를 구하지만 절대로 그것을 얻지 못하고요. 지식은 누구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명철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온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7절 가겠습니다. Stay away from fools. 어리석은 자들을 멀리하라. For you won't find knowledge. 왜냐하면 너는 지식을 찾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On their lips. 그들의 입술에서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죠. 8절 가겠습니다. The prudent understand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prudent라고 되어져 있는 이 친구는 신중한이란 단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신중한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Understand, 안다라고 합니다. 무엇을요? Where they are going, 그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요. 그리고 but fools deceive themselves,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요, 그들 자신을 속인다라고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9절입니다.
Fools make fun of guilt 되어져 있죠. 여기 보시면 make fun of라 되어져 있는 구동사 나와져 있습니다. 얘는요, 뭐뭇을 비웃다라고 하는 뜻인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은요, 죄책감을 비웃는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But the godly acknowledge it 되어져 있죠. 여기서 acknowledge라 되어져 있는 이 친구는요, 인정하다라는 뜻인 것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활용해서 해석해 본다고 하면, 하지만 the 플러스 형용사 경건한 자들은요, 그것을 acknowledge, 인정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죠. And seek reconciliation이라 되어져 있는데요. reconciliation이라 되어져 있는 이 단어는요, 화해 또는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그것을 넣어서 해석해 보면 그리고 회복을 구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10절입니다. Each heart knows its own bitterness. 각 사람의 마음은요, 자신의 아픔을 안다라고 합니다. And no one else can fully share its joy. 그리고 다른 누구도 온전히 그것의 기쁨을 나눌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해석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언 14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영어 공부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었던 부분들 많았죠? 내용적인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잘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영어 부분에서는요, 문법적 사항과 문장 구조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문장 구역별 해석했었죠? 거기서 나왔던 것 중에서 잘 몰랐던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확실하게 정리하시고 복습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미라클의 제임스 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